마지막 패밀리 BTOB 나와주세요.
야, 광섭아! 광섭아!
광섭이 누가
광섭.
창섭 씨야.
저기 다시 들어와요.
아니, BTOB 다시 소개해볼까요?
다시. 자, 준비됐죠?
마지막 팀 BTOB.
BTOB!
자, 예선전입니다.
먼저
예선전. 한 명이 이기면 그 사람을 결승전으로 보냅니다. 은광이랑 붙습니다.
자, 대포 씨 지금 유주 모읍니다.
자,
자, 모아요.
유주 화이팅!
자, 정현이는 지금 밑에서 세팅하고 있어요. 창섭이는
최대한 머리를 많이 써. 그렇게 가리게. 이렇게.
자, 음악 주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 여러분. 야, 아니,
어머, 아이템들이 많네요.
나 귀여운 거 할래.
귀여운 거? 네. 오케이.
귀여운 거.
여기 있다, 여기. 야. 아, 진짜 창섭아.
아이템들을.
아, 창섭이 진짜 집으로인데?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어떻게 저 오빠.
진짜 캐릭터 좋다. 진짜 할머니야.
야, 진짜 잘 어울려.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살 빠져서.
네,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거
뭘까, 뭘까.
오! Tears. 수찬이 Tears.
자, 모두
또 떠야 되잖아, 난.
네, 여러분들 주간아이돌 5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500, 5천년, 5만년 영원하시길 저희 비투비가 바라겠습니다. 주간아이돌.
자, 쏴, 쏴, 쏴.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르는 거야. 난 그렇게 날 보내줄 수는 없겠니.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 미련 보이지 마. 자, 민혁이 한다, 민혁이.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나로 아파할 테니까. 잔인한 여자라 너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다시. 이제는 너 돌아가네. 너는 내 안에 있어 있어 쉽지 있어 쉽지 않을 거야. 슬픔이 여기까지 영원히.
아, 박수! 야, 과연 몇 점일까요?
자, 점수.
아직 안 끝났어요.
다시, 다시.
네, 계속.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아, 할머니 괜찮아요? 1등, 1등, 1등.
야, 대단하다. 야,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이겨?
자, 창섭이 멋있게. 지금 현재까지 6개월 됐어.
땅, 땅, 땅.
다리가 후들거리는 것 같은데.
못생긴 춤인가요? 못생긴 춤인가요?
실패. 실패. 자, 이리 오세요.
돌아서.
좋아, 진짜 좋아.
어우.
성재가 센터에 있으니까 좀 멋있긴 하다 진짜 더.
아, 이거 은광이 거 아니야 이게.
아, 은광이 건데.
안녕 은광아. 창섭이 노래 불러야죠.
아, 맞다.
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자, 은광이, 민혁이는 일로 오시고, 예, 자, 5명 중에 푸니엘도 절로 가시고요.
자, 푸니엘. 너 들어와.
너무 우르르 틀렸는데? 근데 한 명만 딱 발을 맞아야 되거든요. 본인이 안 틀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한 명씩 얘기를 해주세요. 현식군.
제가 대신 다 맞겠습니다.
일로 와, 맞아.
아, 그러세요. 아, 그러세요.
일로 와, 맞아.
일로 와, 맞아.
일로 와, 맞아.
아니, 의리는.
아, 맞으면 돼.
아니, 제가, 아니.
아, 우리는 또
맞으면 돼.
아니, 그게
그 어떤 남자답게 본인이 맞겠다고.
아, 맞아야죠. 예.
아, 그게 현식이었는데. 아, 아쉽네요. 자, 누가 때릴까요?
제가 때리겠습니다.
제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이론이요.
그렇지.
본인이 때리겠다고 하니까.
그렇지. 선구자.
제가 차단하겠습니다.
정직의 선구자니까. 예.
어디 때리시겠습니까? 이마를 때리겠습니까? 잇몸을 때리겠습니까? 아니면 목젖? 아, 목젖, 오케이. 목젖.
목젖.
오늘 또 3번 늦었잖아. 또. 목젖이 숨어 있는데.
자, 잠시만요. 자, 이룬이 민혁 일로 오고, 이룬이 민혁 일로 오고.
이리 와.
자, 한 번씩 얘기를 해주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창섭이 형이 맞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창섭이가 맞는 걸로 하죠. 창섭이가 맞는 걸로 하죠.
아니, 왜 그래요?
아, 진짜. 우리 또 추천을 받거든요.
예, 추천받잖아요.
추천 받거든요.
추천받고 창섭이가 맞는 걸로 해요.
왜냐면 그 SNS에 좋아요 이런 거 클릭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좋아요 클릭 하셨기 때문에.
예, 예. 그러면 창섭이 맞는 걸로 해요.
아, 푸니엘, 어디 때릴 거예요?
이마.
코끝, 코끝, 코끝.
진짜 고했다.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주도적으로
아, 왜?
예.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예. 음악 주세요.
잘하셨어요. 해!
자, 민혁이, 은광이, 비밀 일로 와. 민혁이, 은광이, 비밀.
제가 마실게요.
예?
제가 마실게요. 제가 멤버 대신.
그래.
제가 멤버 대신.
그래. 맞겠다는 사람이 있고 때리겠다는 사람이 있으니까. 예. 이것도 때리겠다는 사람이 없었다면 저희가 이걸 안 하려고 그랬는데 또 예, 맞겠다는 사람이 있고 때리겠다는 사람이 있으니까.
예. 때린다는 게 어떡할 거야? 그럼.
예.
아, 딱밤.
좀 세게
아, 예, 본인 마음대로. 아, 왜 맞겠다고 했군요, 창섭군? 우리는 이번에 창섭군 때릴 생각이 없었는데.
예?
창섭이를 못 봤어요, 우리는.
아, 이번에는 넘겨주실 줄 알았어요.
아, 근데 또 이렇게 때리겠다는 사람이 또 나타났으니까. 랜덤 플레이 댄스 가야죠. 예. 아, 지난번에는 벌칙을 거의 우리 창섭군이 다 받았어요.
네.
아, 진짜요?
예.
아, 그랬나? 제가 대신 다 맞겠습니다.
일로 와, 맞아.
아, 그러세요. 아, 왜 맞겠다고 했군요, 창섭군? 이번에는 특별히 창섭군을 좀 배려합니다.
괜찮아.
창섭군이 직접 벌칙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벌칙을 정해주든지
어?
처음에 틀린 사람은 어떤 벌칙을 할까요?
아니면 뭐.
6명한테 엉덩이 맞기. 정말 세게.
정말 세게.
추가로 형님들 두 분 다.
아, 우리가 굳이.
아, 그냥 저희는 만약에 살살 때리는 사람이 있으면 저희가 그 사람을 응징할게요.
아,
아, 엄지.
자, 갑니다. BTOB 랜덤 플레이 댄스 갑니다. 음악 주세요.
자.
자, 과연 창섭군의 벌칙을 누가 받게 될 것인지. 엉망이다, 엉망이. 진짜 말 기도 안 찬다.
형 여기 왜 있어? 나 여기 아니야, 여기 있어. 형 여기 왜 있어? 나 여기 아니야, 여기 있어.
모든 이슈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제가 맞을게요.
예? 아니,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그냥 맞을게요.
다 맞자. 아, 안 되겠다. 다 맞자. 아, 너무 틀린다.
원래 이렇게 어려웠나요?
솔직히 다들 인정하죠? 너무 틀렸어요.
솔직히 저 빼고 인정합니다.
솔직히 저 하나도 안 틀렸어요.
저도 많이 틀렸어.
저도 안 틀렸어요. 저 안 틀렸어요.
저 솔직히 진짜 다 틀렸어요.
야,
아니, 그거는 알아요, 우리도. 다 틀린 거 알고.
리더가 맨 마지막으로 가고 한 명씩 한 명씩 가죠.
맞는 건가요?
네.
한 명씩 한 명씩.
아, 내가 은광이 형 때리는 거네?
자,
이렇게 맞으라고요?
세게 때리면 되죠.
그럼요. 저희가 살살 때리면 저희가 응징합니다.
아.
정신 차리자, BTOB!
아, 맞으면 안 돼?
어?
맞으면 안 될 것 같은 현식이한테.
너무 많이 틀렸다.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더 숙여.
카메라 보이게.
아 무서워.
최초에 전달받은 그 파워로 가는 거예요.
이거 빨리빨리 맞아요.
아, 잠깐만. 아!
아.
아! 우와! 그걸 담아서 이제 프니엘한테 가는 거지, 창섭아.
아, 진짜 세게 때리네.
잘하자. 잘하자.
일로 오세요. 자, 살살 때리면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살살 때리면 처음부터 다시 가는 거예요.
그 다음 우리가 가요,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아, 왼손잡이여가지고.
다리가 길어서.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진짜 세게 때렸어요, 이번엔. 아, 이번엔 진짜 세게 때렸는데?
때렸어요?
어.
아, 그래요?
아픈 척해.
프니엘이 모르잖아요.
아픈 척하래.
야, 이거 진짜.
손 맵다, 현식이. 자, 프니엘.
아, 오케이, 통과, 통과, 통과.
그럼 어떤 멤버 먼저 해볼까요?
저요.
오! 창섭.
하나 제가 고르면 되나요?
하나 고르고 네. 저희 MC에게만 보여주시고.
네.
창섭이가 되게 뭔가 마음이 착하면서도 부끄러움도 많고 아주 여린 것 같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안 보이게.
오케이.
자, 생각나는 멤버가 있나요? 떠오르는 멤버.
표정이 어두운데?
그 멤버에게
생각나는 멤버가 없는 것 같은데.
잡았다 요놈 하시면 돼요.
네.
네.
잡았다 요놈!
야, 고민도 안 해. 야, 이렇게 빨리.
아니, 잠깐, 창섭이는 여태까지 활동하면서 방송을 오래 안 해봤니? 좀 놀아야 될 거 아니야, 창섭아.
아니, 어떤 그런 긴장감도 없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진짜 없는 캐릭터야. 다시 가세요.
약간 좀 쫄깃쫄깃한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진짜 궁금하다.
와, 나 아니야?
누굴 고를까?
진짜 새롭다. 프니엘이 지금 나 아니냐고. 자, 은광 씨.
또
오.
근데 크게 긴장감은 없었어요. 또. 그냥 아까 걸로 쓸게요.
네.
잡았다 요놈!
네. 열심히.
과한 멤버를 잘못 뽑은 것 같아요. 과한 멤버를 잘못 뽑았어요. 여기를 줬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지금까지 3개 나온 거 다 은광이야.
맞아, 맞아.
사실 다 은광이야.
멤버들이 분량을 생각해서 지금 펼쳐준 건데.
아, 이게 뭘까?
저는 창섭이는 특히 고등학생부터 알고 지냈던 사이니까 평소에 있을 때는 아 정말 또 한없이 이제 편한 사람이에요.
맞아.
근데 뭐 무대에는 또 멋있어.
맞아요.
노래 와 목소리가 또 달라져.
팔색조.
와 여러 가지 참 매력이 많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정답. 이중인격자일 것 같은 사람.
오, 안에 한 명이 더 인사이드.
오.
가장 표정 관리가 안 되는 멤버.
표정 관리가 안 되는 멤버.
저거야. 저는 그거 저 인정이에요.
예를 들면 어떨 때?
워낙 피곤한 스케줄 속에서 인터뷰를 하다 보면 잠이 쏟아지기 마련이잖아요.
맞아.
창섭이가 졸려가지고 이러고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화난 사람처럼.
그러니까 저도 졸음을 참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잠들어 있더라고요. 책상 밑으로 멤버들이 깨워주려고 이렇게 하면은
딱 이거예요. 딱 이거예요. 옛날에 애가 잠을 참으려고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요새는 이렇게 해요.
어떻게?
뭐야? 더 이상한 것 같아. 잠깐만.
거짓말.
아, 그게 더 이상한 것 같아.
제가 이게 이렇게 잠을 못 견디면 일어나야겠는데 못 일어나는 제가 또 웃긴 거예요. 그래서
이 표정, 이 표정.
이러고 다시 자고 또 깨우면 다시 자고.
이거나 저네나 뭐 이상하긴 매한가지네.
자, 그러면 한번 창섭 씨가 받아보 제 인사이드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맞나?
맞아. 빠바바방. 내가 맞췄네.
내년 맞아요.
수많은 자아가.
네.
아니 왜 그랬을 때 느껴본 적 있어요? 뭐 너무 갑자기 울다가 갑자기 웃는다거나.
갑자기 웃다가 갑자기 짜증낼 때는
아니요, 제가 사실 저는 성격이
갑자기 웃다가 갑자기 짜증낼 때는 있어요.
그러다가 본인이 혼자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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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하고 또 혼자 가라앉혀요.
맞아.
수습도 자기가 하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혼자 뭐가 이렇게 핀트가 나가면은 막 짜증내요. 그러다가 이제 뭐 우리 멤버들이 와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은 바로 또 납득. 아, 그런 거였어?
그래, 맞아.
어, 그런가?
아, 그렇구나.
아, 그런가?
이러고 또 풀리고.
아, 단순하게 그냥 딱 편하게. 참 매력 있는 캐릭터 같아요. 매력 있는.
예.
지금 프니엘과 창섭 씨 사이에서
비슷한데? 비슷한데?
막상막하예요?
자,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제가 또 멤버 사랑이 좀 넘치죠.
멤버 사랑이 가장 넘치는 멤버.
그러네, 약간 다른 멤버는 어떻게 사랑해줬어요?
가끔 전화해주고, 잘 지내니? 밥은 언제 먹을래? 또 전화할게. 이 간간한 연락이 또 오히려 정말 마음의 위안이 될 때가 있잖아요.
아, 그럼요. 맞아, 맞아.
예.
별 얘기는 안 하지만.
예.
그럼 은광 씨는 또 왜 러브가 간 것 같아요?
네.
사랑.
사랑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을 것 같아.
사랑이 아니라 사랑.
물건 사랑 이런 거 아닐까? 물건에 대한 사랑?
아, 이건가?
아니 뭐 그게
그러면 꽂히면 그것만 보는 사람. 그러니까 이거
오!
아, 약간 좀 집착 뭐 이런 느낌?
집착.
아니, 진짜.
예를 들어 뭐 TV 옛날에 숙소 생활할 때요, 심지어 숙소 생활할 때 자기 방에 TV를 두고 싶대요.
되게 예.
네.
일단 거실 TV가 있는데
응.
그 보면 되는데.
꽂혀가지고 대형 TV 몇 인치죠? 막 70, 진짜 막
70인치인가?
방에다가?
이만해요.
예.
방에. 어머니께도 물어봤는데 어머니는 또 말리지 않았어? 말라고 왜 사냐고. 근데 기어코 그걸 사고 혼나더라고요. <laughs> 절대 못 말려요.
아, 혼나더라도 왜 my way구나 약간.
예.
자, 일단 뭐 다 들어봤으니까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네네네네.
짠 짜라잔 짠.
아, 인정합니까?
아, 인정합니다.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하고 은혜를 갚아야 되는 건데 군대에서 첫 휴가 나와가지고 집을 내놓고 갔어요.
오, 예.
사실 호텔에서 묵어야 되는 상황인데 창섭이랑 밥을 먹고 형 편하게 자 이러고 3일치 스위트룸 5성급 호텔을 그거 해준 거예요.
오!
진짜?
와!
맞다, 그랬지?
결제를 꼭 갚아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거 쓰고 또 엄마한테 혼난 거 아니죠?
아, 엄마 몰라요.
호텔, 아, 엄마는
이제 이거 보시면 알 거예요.
이거 보고 이제 혼날 거예요 아마.
전화가 오겠네.
그러게. 다음번에 엄마도 또 좋은 데로 모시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인생의 쓴맛.
아, 요거는 아무래도 갓 전역한 우리 창섭 씨랑 민혁 씨가 한번. 네.
아,
아, 창섭 씨부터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떤 상황 했으면 좋겠어요?
창섭 씨.
어떤 상황?
인생의 쓴맛. 이렇게 할게요. 아침에 일어났어요.
예.
아침에 일어나서 일터에 가야 되는데 나왔는데 마스크를 두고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어.
마스크를 들고 나왔어요. 마스크를 가지러 갔다가 가만 보니까 마스크를 들고 오면서 휴대폰을 또 두고 온 거예요.
아.
저 하면서 또 들어갔어요. 그래서 휴대폰을 들고 버스 정류장에 가고 있었죠. 근데 이 휴대폰을 들고 마스크랑 휴대폰 때문에 눈앞에 있던 버스를 놓친 거예요.
디테일하다.
놓친 거예요. 그래서 택시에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야 돼서
야, 잠깐만.
왜 이렇게 길어요?
야, 잠깐만. 아, 상황을.
왜 이렇게 길어요?
아, 이거 이렇게 상상을 하셔야 되니까 택시를 탔는데 하필 이게 웬일?
오케이, 오케이.
아침부터 차가 막히는 거예요.
아침이구나.
거의 늦을 똥말똥 해가지고 갔는데 한 1, 2분 늦었어요. 그래서 막 뛰어가서 죄송합니다 했는데 눈초리가 다 이런 거예요.
아직.
알고 보니까 오늘 부장님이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야, 이 스토리. 야, 이거 언제 끝나?
정답, 정답.
여기서
인생의 쓴맛.
정답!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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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정답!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있다가 커피를 마시려고 가는데 누가 툭 쳐가지고 믹스커피가 옷을 쏟아지네.
야, 1초 보려고 이거 앞에 거 몇 초를 몇 분 내는 거야?
예, 이렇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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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딱 커피 쏟아진 다음에 표정.
오케이.
그 표정.
예, 여기서 바로 할게요.
그 표정. 이 오늘 하루 모든 스토리를 담은 그 표정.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오.
요걸 보려고 저희가 지금까지 이 모든 스토리를 감사합니다.
예.
재밌다.
스토리 장인이네.
그러게.
또 나의 재능을 또 찾았다.
스토리 장인. 자, 그럼 우리 BTOB 4U의 동생 팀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형 별명. 은혁이 형 별명.
갈치, 은갈치,
갈치. 갈치 좋다.
좀 더 조그만 생선.
조금 조기,
네. 반찬으로 많이 나와요.
이면수, 삼치, 고등어, 고등어.
콩 가끔 들어가고요. 같이 새까만 거.
그렇지, 그렇지.
쬐끄만 거 멸치, 멸치.
아, 예.
그렇지. 자, 정답.
이거요? 얼음 위에서 빗자루로 이렇게 동그라미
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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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링.
컬링 정답.
아니야? 이에 낄 때 나무 짝대기를 빼는 거. 낄 때, 아, 예.
이쑤시개,
정답.
잘한다.
기름 없이 기계로 뭐 튀기려고 할 때요.
에어프라이어.
예.
와, 아, 설명 잘해.
정답.
꼬리, 여우. 여우?
구미호, 구미호, 구미호.
아, 예.
이거 맞췄어요. 정답.
아, 사장님! 사장님!
나이스 샷!
맞췄어?
이게 뭐야?
아, 모기 막는 거요.
모기장.
아, 창문 같은 거요.
방충망.
야.
정답!
양념.
치킨.
아니, 치킨 맞는데요. 양념, 프라이. 검정색 소스, 만두 찍어 먹는 거요.
간장.
오케이.
정답, 잘한다, 분이.
은광이 형 군대.
이기자.
예, 이기자 뭐예요?
이기자 부대.
네.
정답!
저랑 민혁이 형 좋아하는데 은광이 형 싫어하는 아이스크림. 치약맛, 치약맛.
민트 초코.
네.
정답!
추울 때 침대 위에 넣어서 따뜻하게 넣는 거.
전기장판.
아니, 맨 마지막 군대 들어간 멤버.
정답!
정일훈.
정답!
마지막.
여기까지입니다.
왜 이렇게 잘해?
자, 지금 프니엘 창섭팀이 13문제를 맞췄습니다.
잘한다.